인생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존재하며 그들은 우리 주위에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 삶을 좀 더 힘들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장자의 철학을 바탕으로 인생에서 멀리해야 할 사람들에 대해 얘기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자기 중심적인 사람은 자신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다른 사람들을 고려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욕망을 추구하는 데 치우쳐 있어 다른 사람들과의 협력이나 배려가 어렵습니다. 자기 중심적인 사람들은 자신의 이익만을 위해 다른 사람들을 이용하거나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 만족을 위해 다른 사람들의 기대나 요구를 무시하고 자신의 욕망을 추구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다른 사람들에게 불필요한 고통을 주고 상호 간의 신뢰를 손상시킵니다. 살면서 자신의 이익을 챙기는 것은 바람직한 행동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과도해지면 그것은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자신의 이익을 고민할 때 다른 사람들의 입장에서도 생각해 봐야 합니다. 서로 간의 배려와 협력이 필요한 경우에는 자신의 이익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이익도 고려해야 합니다. 우리가 자신의 이익만 챙기는 행동을 하는 경우 다른 사람들은 결국에는 그들과의 관계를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자신의 욕망을 챙기면서 다른 사람들의 이익도 고려하는 긍정적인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두 번째로 비난만 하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자신의 불만이나 불평을 주변 사람들에게만 퍼붓고 문제를 해결하는 대신 불평만 하며 마음을 비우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면 우리 자신도 부정적인 에너지를 받게 되기 때문에 가능한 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난만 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마음에 어떤 불만이나 불성실함이 있는 경우 이를 주변 사람들에게 퍼붓고 비난하여 자신의 내적 불안감을 해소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행동은 주변 사람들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소통과 관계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비난과 불평은 문제 해결을 위한 제안이나 조언보다는 단지 불만을 표출하는 것에 주력하기 때문에 실제로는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낼 때는 우리 자신도 부정적인 에너지를 받게 됩니다. 사회적인 상호작용은 서로의 영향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비난과 불평을 하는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우리 자신도 그 부정적인 에너지를 느끼게 되고 피로를 느끼거나 우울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그들의 부정적인 에너지가 우리의 생산성이나 즐거움을 저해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가능하면 비난만 하는 사람들과의 교류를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쩔 수 없이 그들과의 상호작용이 필요한 경우에는 그들에게 건설적인 피드백을 제공하거나 문제 해결을 위한 제안을 하여 부정적인 피드백을 긍정적으로 바꿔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자신의 자아존중감을 지키며 그들의 부정적인 에너지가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적당한 경계를 설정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비난만 하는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은 우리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가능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생산적이고 건강한 관계를 갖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끊임없이 비교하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항상 다른 사람들과 자신을 비교하며 경쟁심을 부각시킵니다. 이는 우리 자신의 성장을 방해하고 자존감을 떨어뜨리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사람들과의 교류를 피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끊임없이 비교하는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과의 비교를 통해 자신의 가치를 측정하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경쟁심을 부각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과 다른 사람들의 성과나 외모, 재능 등을 항상 비교하며 다른 사람들보다 나은 모습을 보이려고 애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결과로 자신과의 내적 조화가 어려워지고 불안감이나 불만족감을 느끼기 쉽습니다. 이러한 사람들과의 교류는 우리 자신의 성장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가치를 주변과의 비교를 통해 결정하게 되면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는 개인적인 성장을 막을 수 있습니다. 비교에 의해 자신을 낮게 평가하거나 불필요한 경쟁에 휘둘리며 진정한 자아를 발휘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끊임없는 비교는 자존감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며 항상 뒤처진다는 생각에 사로잡히면 자신에 대한 의심과 부정적인 감정이 커질 수 있습니다. 자존감은 자신을 받아들이고 소중히 여기는 것이 중요한데 끊임없이 비교하며 자존감을 의존하면 오히려 취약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사람들과의 교류를 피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교류해야 할 때에는 자신과의 비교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상호 간의 협력을 강조하는 방향으로 관계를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성과에 만족하고 자아를 인정함으로써 더 긍정적인 자아 이미지를 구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비교하기보다는 자신의 성장과 개발에 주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과의 내적 조화를 찾고 자기에 대한 긍정적인 자아 이미지를 갖는 것이 성공과 행복으로 이어지는 길입니다. 네 번째로 약속을 어기는 사람은 말에 신뢰성이 없으며 다른 사람들과의 신뢰와 협력 관계를 손상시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사람들은 우리의 삶에서 멀리해야 할 대상 중 하나입니다. 약속은 상호 간의 약속입니다. 약속을 어기는 행동은 상대방을 실망시키고 상호 간의 신뢰를 손상시킵니다. 이런 행동이 반복된다면 다른 사람들과의 신뢰와 협력 관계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들의 말과 행동에 대한 확신을 잃게 되어 그들과 함께 일하거나 대화하는 것에 주의를 기울이게 됩니다. 우리는 약속을 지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약속을 지키지 못할 상황에는 상대방에게 미리 약속을 어기는 사실을 알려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상대방은 우리에게 신뢰를 잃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약속을 지키는 습관과 다른 사람의 시간과 노력을 소중히 여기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약속을 어기는 사람과 함께 일을 하게 되는 경우 우리는 그들과의 관계를 다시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들의 행동이 반복된다면 상호 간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힘들어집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다시 생각하고 원활한 상호작용이 가능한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다른 사람들을 찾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상호 간의 약속과 신뢰를 소중히 여기며 다른 사람들과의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약속을 지키는 습관은 우리가 자신의 가치를 인식하는 데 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시간과 노력을 소중히 여기며 말과 행동으로 상대방에게 신뢰를 전할 수 있는 사람으로 성장해 나가야 합니다. 다섯 번째로 허세를 떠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외관상으로는 자신이 완벽한 사람처럼 보이려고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이미지를 꾸미기 위해 지나치게 어필하거나 과장된 언행을 하며 사실과는 일치하지 않는 행동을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과의 거래나 관계에서는 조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허세를 떠는 사람들은 주변에 자신의 완벽한 이미지를 투영하려고 합니다. 이는 대개 자신의 자신감의 부족이나 존재감을 갖지 못한 불안감에서 비롯됩니다. 따라서 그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완벽한 사람으로 보이기 위해 지나치게 어필하거나 과장된 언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그들의 행동이나 내면과는 큰 불일치가 있을 수 있습니다. 허세를 떠는 사람들과의 거래나 관계에서는 조심해야 합니다.
그들의 어필이나 앞세우기 같은 행동이 주변 사람들을 현혹시킬 수 있지만 그들이 실제로 자신과 일치하는지, 그들의 내면과 행동이 일관성이 있는지를 신중하게 살펴봐야 합니다. 외면상으로는 자신이 완벽한 사람처럼 보이지만 그들의 내면이나 행동에 일관성이 없다면 그들과의 거래나 관계에서 오해나 실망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과의 거래나 관계에서는 솔직하고 충분한 의사소통이 필요합니다. 그들에게 우리 모두가 완벽하지 않다는 것을 이해시키고 겉으로 보이는 이미지보다는 그들의 진짜 모습을 이해하고 다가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그들의 자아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동시에 그들과의 관계에서 본인의 가치나 목표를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허세를 떠는 사람들과의 거래나 관계에서 조심해야 하지만 동시에 이해와 관용을 갖는 것도 필요합니다. 모두가 완벽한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우리도 우리 자신과 타인에 대해 이해하고 인정하는 태도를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로 비난을 받은 나머지 이에 대한 원한을 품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비난이나 비판을 받았을 때 원한을 품고 상처를 잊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서로의 관계에서 긍정적인 에너지와 성장을 방해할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난을 받은 사람들은 자신의 행동이나 결정으로 인해 다른 사람들로부터 비난이나 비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이 있으면 상처를 입고 원한을 품는 경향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들은 상처를 기억하고 비난을 한 사람이나 상황에 대한 원한을 품게 되는데 이로 인해 상호 간의 관계에서 긍정적인 에너지와 성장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비난을 받은 나머지에 대한 원한을 품는 것은 우리 자신에게도 손해를 가져오게 됩니다. 원한을 품고 있으면 그로 인해 불안감이나 분노, 스트레스 등의 부정적인 감정이 커질 수 있습니다. 또한 상대방과의 관계에서도 배려, 협력, 신뢰 등의 요소가 빈틈없이 흐르지 않을 수 있어 상대방과의 건설적인 교류와 협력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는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 비난이나 상처에 대한 원한을 풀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첫 번째로는 자신에게 있는 부정적인 감정에 직면하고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상황을 조명하고 다른 사람들의 의견이나 비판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원인과 결과를 분리하여 상황을 객관적으로 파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비난이나 비판을 받았을 때 원한을 품는 것보다는 상황을 개선하고 성장하기 위해 긍정적으로 변화를 추구해야 합니다. 자신을 돌아보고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며 건설적인 대화와 협력을 통해 상황을 개선하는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자신의 감정을 적절히 표현하고 관리하여 상호 간의 이해와 신뢰를 이루어가는 것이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일곱 번째로 남의 성공을 시기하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성공에 대해 시기심이나 질투를 느끼며 그들을 비난하거나 소외시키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를 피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성공을 축하하고 응원하는 자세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남의 성공을 시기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자아실현이나 자존감의 부족으로 인해 다른 사람들의 성공에 대해 소외감이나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그들은 남의 성공을 부러워하거나 시기심을 품으며 이를 다른 사람들에게 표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은 비판이나 비난을 통해 상대방의 성공을 소외하려고 하거나 자신을 내세워 상대방보다 우월하다고 나타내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남의 성공을 시기하는 태도는 상호 간의 관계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성공을 축하하고 응원하는 자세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성공은 우리에게 영감을 주고 모범이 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들의 노력과 업적을 인정하고 축하할 때 우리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며 상호 간의 협력과 성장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성공을 축하하고 응원하는 것은 상호 간의 신뢰와 긍정적인 관계 형성에 도움이 됩니다. 우리는 각자의 업적과 목표에 대해 비판이나 부정적인 경향이 아닌 서로에게 격려와 동기부여를 주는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남의 성공을 포용하고 함께 축하하며 서로의 발전과 성장을 응원하는 자세를 갖는 것이 우리 자신과 타인을 위한 긍정적인 환경을 조성하는 기반이 됩니다. 우리는 남의 성공을 시기하는 태도를 버리고 다른 사람들의 성공을 축하하고 응원하는 자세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의 성공을 인정하고 함께 기뻐하며 우리 자신의 발전과 성장을 위한 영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상대방들과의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하여 서로에게 도움이 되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인생에서 멀리해야 할 사람들은 우리가 행복하게 살고 성장하는 것을 방해하는 타입입니다. 이런 사람들과는 거리를 두고 멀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가치를 알고 소중히 여기며 긍정적이고 건강한 관계를 형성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인생이 더욱 풍요롭고 행복하게 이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함께 아름다운 인생을 만들어갈 수 있는 사람들과의 교류와 협력을 추구하면서 자신과 타인을 위한 긍정적인 공간을 지속적으로 조성해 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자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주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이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